풍선자 반복수학 중 이 다시 일 백사십사 페이지의 오 번입니다. 자, 관련 이론을 설명을 해줄 건데, 연립방정식 중 해가 오직 한 쌍 존재하는 것은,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뭘 알고 있어야 되냐면 일 차 함수랑 일 차 방정식의 관계를 좀 알고 있어야 돼.
함수.
일 차 함수랑 일 차 방정식 어떤 관계인지를 알고 있어야 돼. 자, 일 차 함수라는 건 어떻게 생겼냐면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생긴 거잖아. 그지? 그 다음에 일 차 방정식은 ax 플러스 b는 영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. 그지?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일 차 방정식은 이거 말하는 건 아니야. 이거 말하는 거 아니고 문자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있지. 기억나 이거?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되는 거. 이거 어디서 배웠어? 연립방정식 할 때 배웠거든. 연립방정식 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밑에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은 영 이렇게 했단 말이야. 이해되겠죠? 그래서 이 일 차 방정식을 말하는 거야. 근데 무슨 관계가 있는데 이 둘이? 무슨 관계가 있냐면 잘 봐봐. 여기에 이렇게 생긴 애 하나가 있다고 해보자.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사는 영. 쌤이 그냥 아무거나 랜덤으로 하나 만들었다는 거 알겠지? 그냥 아무거나 만든 거야. 얘를 얘랑 얘랑 뭔가 좀 비슷해 보이는 거야, 생긴 게. 그래서 얘를 한번 바꿔볼게. 이 모양이 됐지. 맞아? 별 대단한 기술 쓴 건 아니잖아.
네.
그냥 넘기고 나누고 막 이렇게 한 거 아니야? 그렇게 했더니 이게 됐지.
네.
여기까지 됐어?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일 차 방정식을 요리조리 바꾸면은 일 차 함수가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야.
네.
여기까지 일단 이해되겠어? 그 다음 두 번째 갑니다. 일 차 함수와 연립 일 차 방정식 사이에 그 무슨 관계가 있냐, 이것도 알아야 되거든. 자, 연립 일 차 방정식 해볼게. 자, 이렇게 생겨서 요렇게 생긴 식 하나랑 또 다르게 생긴 식 하나랑 이거 풀어가지고 우리 푸는 방법이 뭐 있었어? 두 가지 있었잖아. 첫 번째 가감법, 그지?
다감법.
두 번째 대입법.
대입법.
요렇게 두 가지가 있었잖아. 이걸 이용해서 우리 풀 줄 안단 말이지. 그것을, 그걸로 풀었어. 풀면은 거기서 나온 x, y, 다른 말로 x는 뭐뭐뭐, y는 뭐뭐뭐 이렇게 나오잖아. 근데 이게 얘네의 근이고 얘네의 근이고 이 둘의 공통근이었던 거 기억나? 되겠지? 여기까지 따라왔어?
네.
조, 조금 길지만 이 호흡을 같이 가져야 된다. 여기까지 되죠? 자, 이 상태에서 호흡하니까 스쿨은 뭐야? 누구야?
아이.
자, 어쨌든 봐봐.
저는 이해했어요.
여기 위에 있는 일 차 방정식이랑 여기 밑에 있는 일 차 방정식 두 개가 조금 전에 직선으로 바뀐다. 한마디로 일 차 함수로 바뀐다라는 걸 조금 전에 선생님 설명했잖아. 그럼 얘도 직선이고 얘도 직선이네. 그럼 이 두 직선의 공통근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두 직선의 교점과 같다. 교점이 다른 말로 뭐? 만나는 점이잖아. 만나는 점.
음,
여기까지 이해됐어?
네.
된 거지? 그러면은 만나는 점을 구하려면 거꾸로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겠네. 이해되겠어? 그래서 제일 위에 있는 거에 답을 내줄게. 일 차 함수와 그 연립 일 차 방정식은 어떤 관계를 가지냐면 연립 일 차 방정식의 해가 두 일 차 함수의 교점과 같다. 다시 다시 연립 일 차 방정식의 해가 두 일 차 함수의 교점과 같다. 일 분 줄게. 외워.